안녕하세요, TMook입니다. 코로나십구 이슈를 제외한 이슈들로 채워보도록 노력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티비를 켜거나 어디를 보거나 항상 코로나십구 얘기가 넘쳐날 텐데요. 어, 그래서 안 다룰 수 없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어, 최대한 그동안 코로나십구 때문에 놓쳤거나 아니면 지금에서라도 주지하고 넘어가야 할 부분을 체크해서 이슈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이월 삼 주차 이슈 하이라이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세 가지 이슈 가져왔고요. 첫 번째는 대세 테크핀? 아니면 핀테크? 이 내용을 가져와 봤고, 두 번째로는 다른 곳에 세금을 내겠다, 어, 아니다, 옛다, 여기다가 내라 이러면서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디지털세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안전자산을 부르는 불안감 여전히 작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세 번째 이슈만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거고, 어, 나머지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려질 수 있었던, 하지만 우리가 한 번쯤은 체크하고 넘어가야 되는 두 가지 이슈를 일, 이 번으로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 일 번 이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테크핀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비슷한 단어를 본 적 있으신 것 같으신가요? 저도 다루기도 했고 아마도 핀테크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핀테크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바는 금융과 기술, 테크놀로지에서 각각의 앞에 글자 일부를 떼서 만든 것이죠. 핀과 테크 이렇게 떼어서 만든 합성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문자 그대로 아이티 기술의 발전으로 금융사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 및 그것과 관련된 많은 곳에서 새로운 디지털 기술이 도입이 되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많은 서비스들이, 금융 서비스들이 더욱 업그레이드되는 바탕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핀테크, 핀테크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더 이상 은행, 증권사 지점에 방문하지 않고도 스마트폰을 사용해 새로운 계좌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이라고 해서 약 오 년쯤 전부터 말 그대로 지점에서 직원과 대면을 하지 않고도 계좌를 개설할 수 있는 것이죠. 요즘 같은 시대에 스마트폰으로 회원가입하는 것이 뭐 대단한가 할 수 있지만, 금융에서 고객에게 계좌를 열어주는 것에는 고객이 바로 본인이다라는 엄정한 절차를 필요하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계좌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금융 서비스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스마트폰에서 확인하는 수준으로는 본인이 직접 오고 민증을 내밀고 직원이 이 둘 모두를 각각 확인하는 것보다 못한 수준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휴대폰이나 전화로 계좌 개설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말하기 어려워서 대면에서 얼굴을 보고 대면에서 계좌를 개설하는 것만 오케이 였었고, 사람이 직접 방문하지 않고 계좌 개설을 하는 방법은 거의 힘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소한 직원들이 고객이 있는 곳에 찾아가서 계좌 개설 서류를 작성하고 본인을 확인하는 절차까지 필요했었죠. 하지만 이제 기술의 발전으로 멀티팩터 인증 등, 어, 보안 부문에서도 함께 발전이 이루어지면서 이것이 가능해졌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통신으로 내 개인정보나 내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전송될 때는 보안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혹시 Multi-factor 인증이 뭔지를 모르신다면은 제가 오른쪽 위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요걸 통해서 multi-factor 인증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듯 핀테크는 금융 분야에서 기술의 발전으로 기존에 있던 많은 서비스들이 업그레이드되어 나타나는 것을 말했습니다. 금융 부분에서 말이죠. 핀테크 기술 이러면 현존하는 금융 서비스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아이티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됐죠. 그렇다면 테크핀은 뭘까요? 테크핀은 핀테크를 그대로 뒤집어 놓은 형태밖에 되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게 팩트예요. 어렵지 않아요. 기술과 금융의 합성어인 것은 동일한데 중요한 부분은 뭐라고요? 핀테크와 뒤집힌 형태다. 즉 기술이 앞으로 나오고 금융이 뒤로 갔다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테크핀은 기술 중심의 기업에서 기술을 중심으로 금융 서비스를 시작하는 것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핀테크가 금융사에서 기술의 도입으로 금융 서비스를 업그레이드 또는 새로운 금융 서비스를 선보이는 것과 정확히 반대되는 개념이죠. 즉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 기술을 보유한 기업에서 우리가 그러면 보유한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그걸 사용한 금융 서비스를 만들어 볼까? 직접 만들어 볼까? 라는 쪽에 가깝다는 겁니다. 이제 테크핀과 핀테크의 차이가 와닿으시나요? 사실 둘 다 기술과 금융의 합성어이면서 금융 서비스의 기술을 녹인다는 점에서 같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완전히 구분되는 개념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핀테크로 출발했던 단어가 이제는 테크핀이라는 또 다른 형태로 다가온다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무엇을 의미할까요? 고품질의 금융 서비스를 내놓는 것은 더 이상 본래의 금융사 또는 금융 관련업에서 기술을 도입함으로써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 같습니다. 바로 높은 수준의 기술을 보유한 기술 기업에서 금융에 눈을 돌려서 우리가 금융 서비스도 해볼까라고 하는 시대가 됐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한국에서는 좀 늦은 편이지만 여러분들도 뭐 유사한 뉴스들을 많이 보시거나 직접 서비스를 이용 중이실 텐데요. 아이티 기업으로 뭐 포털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과 함께 아이티 기업으로서 출발한 기업들이 많은 고객을 보유하고 기술력을 높여가다 보니까 최근에 결제 분야, 무슨 뭐 페이 이런 분야를 넘어서 은행 또는 증권 서비스까지 넘보는 현상과 함께 맥락을 같이 하는 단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 핀테크 그리고 테크핀 두 단어가 대립 아닌 대립을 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어, 재밌는 현재 세계 또는 산업을 설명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른 곳의 세금? 옛다 디지털세인데요. 어, 여러분들도 저도 인터넷으로 많은 서비스들을 이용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 유튜브도 포함해서 말이죠. 그런데 이런 서비스들의 특징은 국경을 초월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컴퓨터 앞에만 앉으면 외국의 서비스도 사용할 수 있고 우리나라의 서비스도 외국의 서비스 되기도 하죠. 심지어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은 실질적인 지점 같은 것도 없이 물리적인 지점 같은 것을 두지 않고도 서비스가 잘 인터넷을 통해서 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글로벌 기업이라고 해도 첫째로 어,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어떤 물건을 국경을 넘어서 팔거나, 둘째로 국경을 넘어서 다양한 국가에 지점을 두고 서비스나 상품을 판매하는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죠? 인터넷을 통해서 다양한 서비스들이 제공되고 있고 다양한 국가의 사람들이 국경과 상관없이 여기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각 국가별로 관리를 위해서 관리 회사를 두고는 있지만 상품과 서비스 자체는 인터넷을 통해 제공되어서 실체가 그 국가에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 갈수록 심각하다고 느껴지는 문제가 있어요. 자, A라는 회사가 있고 이 회사는 인터넷을 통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 포털 사이트 같은 거라고 칠게요. 그리고 이 A라는 기업의 서비스는 다양한 국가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로부터 돈을 쭉쭉 벌어들이고 있겠죠. 전 세계적으로요. 그것도 아주 많이요. 이때 이 A라는 기업은 세금을 어느 국가에 낼까요? 바로 A 기업이 실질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소속 국가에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물론 상세히 보면 각 지역의 국가별로 별도 회사도 설립하고 여러 가지 산식이 존재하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지금의 구조는 그 기업이 소속되어 있는 국가의 세금을 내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까지만 봐도 한 가지 문제가 짐작 가능할 겁니다. A 기업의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는 다른 국가 입장에서는 이 사실이 마음에 들까요? 자신들의 국가 안에서 자신들의 국민이 자신들의 인터넷 통신망을 통해서 사용해서 서비스가 이용되고 있을 텐데 A 기업의 서비스가 세금은 돈을 벌어가더니 자기들이 소속된 특정 국가만 가져가는 형태입니다. 그렇죠? 세계 각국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겠죠. 그리고 실제로 이것이 옳은가 하는 질문도 할 수밖에 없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제도 있습니다. 바로 이 A 기업이 과연 멀쩡히 그 국가에 소속되어 있을까라는 점인데요. 무슨 얘기냐면 세금은 국가마다 다 다릅니다. 세금 체계는 다 달라요. 어떤 국가는 제조업을 키우기에 제조업 세금이 낮고 대신에 아이티 기업의 세금이 매우 높다든지, 어떤 국가는 또 다른 산업을 키우기에 그 산업의 세금이 낮고 하는 형식으로 국가마다 기업 입장에서 전부 장단점이 있을 만큼 세금 제도가 전부 다른데요. 기업들이 바보도 아니고 당연히 세금을 제일 적게 내는 국가를 찾을 수 있다면 찾으려고 할 겁니다. 세금을 가장 적게 낼 수 있는 곳을 찾고 그곳으로 옮길 수 있는 기업은 그곳으로 본사를 옮겨버립니다. 특히 이 A기업 같은 경우 아이티 기업에게 세금을 가장 적게 매기는 국가로 본사를 이전해서 자신들은 아이티 기업이고 서비스에 어차피 본사 옮겨도 똑같이 할 수 있으니까 옮겨버리는 거죠. 이러면 아이티 기업은 돈은 모든 서비스 국가에서 벌어들이면서 세금은 가장 적게 내는 형태로 운영하기가 쉬워집니다. 각 국가마다 공장을 지을 필요도 없는 아이티 기업의 특성상 다른 국가들 입장에선 얻는 것도 적으면서 국민들이 이 A기업에게 지출하는 비용을 보면 특히 아, 마음이 심란하겠죠. 그러나 이 기업이 세금, 즉 비용을 적게 내고자 하는 마음이 잘못된 거라고 보기도 조금 그렇습니다. 있는 제도를 활용하고 있는 걸 수도 있죠. 그러나 여기서 기업들만 바보가 아닌 것은 아닙니다. 국가도 바보는 아닙니다. 이제 아이티 서비스와 아이티 기업을 통한 이런 현상이 심화되고 이제 충분히 분석 가능해지기 시작을 하면서 이들에게 매기는 특별한 세금 방식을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디지털세, digital tax예요. 아이티 대기업들이 물리적으로 고정된 사업장, 즉 회사 없이도 국경을 초월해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며 사업하는데 여기다가 특별히 물리는 세금으로 시작된 개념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것과 같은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논의되는 이 디지털세의 가장 근본적인 부분은 바로 세계 각국의 소비자들로부터 이 기업들이 얻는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물릴 때 아까 A기업처럼 그 회사가 실제 존재하는 국가만 세금을 징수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자는 거냐면 매출이 실제로 발생한 각 지역의 국가가 그 이익을 세금으로 징수해서 나눠 가져야 한다는 취지로 논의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디지털세입니다. 참고로 이 논의는 현재 오이시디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조금 있어 보이게 말하면 그 서비스를 사용한 사용자의 소재지국, 즉 사용자가 기업 기준이 아니라 이것을 사용한 사용자가 있는 국가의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그 국가가 징수해서 가져간다라는 방향으로 논의 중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려워 보였지만 뜯어보면 참 쉽죠. 정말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 국가에서 돈 벌었으면 다른 국가 갖다가 바치지 말고 우리나라의 세금으로 내 라는 뜻입니다. 다만 이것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특정 국가 하나에서 얘기해봤자 의미가 없겠죠. 많은 국가들이 서로 합의도 해야 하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런 방향으로 논의가 시작되었다는 것 뿐이지 이대로 결정될지 심지어 이 디지털세가 진짜로 도입이 될지조차도 아직은 확신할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이 국경을 초월한 아이티 서비스가 우리의 일상에 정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 아이티 서비스들이 갖는 문제와 어, 국가 입장에서 그걸 해결하고자 하는 국가들이 이런 형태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에서 아, 돈을 어디서 벌고 어, 세금을 어떻게 내서 그 세금으로 다시 국가 국민에게 어, 복지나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국가에서는 이 세금이 제대로 징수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이런 논의도 있구나라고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해서 현대사회의 아이티 서비스가 매우 중차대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디지털세를 빼놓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서, 그리고 현대 아이티 기업들이 세금을 회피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기회가 되어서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이슈 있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노력을 해도 빼먹을 수가 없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마무리로 코로나십구와 약간의 관련이 있는 이야기면서도 금융경제 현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월 이 주차 때 중국의 기준 변경으로 확진자가 급증하는 등의 문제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다뤘었는데요. 문제는 이월 삼 주차에서도 중국 쪽에서 코로나 확진에 대한 기준 변경이 무려 두 차례나 있었습니다. 더 정밀하게 하고 싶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주변 국가, 나아가서는 모든 국가 입장에서 중국 쪽의 통계에 갈수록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요. 어, 이게 전반적으로 불안감이 꺼져가던 중이면 그나마 괜찮을 수 있지만, 어, 세계적으로도 불안감이 종식되지는 않는 모습을 보이던 중이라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계는 안 그래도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아, 비씨에이 리서치에 따르면은 코로나십구가 물러가더라도 전 세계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성장률은 이미 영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미 지금까지 진행된 수준만 봐도 전 세계적으로 기업들의 실적 충격, 즉 쇼크는 단기적으로 기정사실에 가깝다고 보고 있는 것이 정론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어, 예를 들어서 코로나십구로 가장 큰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 중국을 보아도 알 수 있는데요. 중국의 상무부에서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물류 차단, 조업 재개 지연 등, 즉 업무를 다시 시작하는 것이 지연되는 등 문제가 지속되고 있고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이월의 수출입이 그에 따라서 급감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국 승용차 협회에서 말한 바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이월 첫 이 주간, 즉 이월 일 주차에서 이 주차 동안 중국의 자동차 판매는 마이너스 구십이 퍼센트 급감했다라고 하니까 얼마나 어마어마한 경제 타격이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기록되고 있을지 가늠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세계의 공장이자 시장인 중국이 타격을 받는 것은 다른 국가에서도 가볍게 볼 수만은 없는 것이죠. 만약 감염자가 다른 국가에서 늘어난다면 똑같은 현상을 겪을 테니 공포감이 사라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상이 담겨있는 수치도 물론 볼 수가 있는데요. 시장조사업체 아이에이치에스 마켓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이월 미국의 제조업 피엠아이 예비치는 오십 점 팔로 전월 확정치인 오십일 점 구에 대비해서 마이너스 일 점 일 포인트 하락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올 수 있기 때문에 얘기를 드리자면 이것은 이제 지난 육 개월 중에 가장 낮은 수준이고요. 원래 시장이 예상한 수치는 항상 경제에서는 예상치보다 어떠냐가 중요하다고 했죠. 예상은 오십일 점 오였는데 그 예상보다도 한참 떨어진 수치를 보였습니다. 여기서 이 피엠아이 지수라는 것은 뭐냐면 구매자 관리 지수인데요. 각 제조 기업에서 물건을 구매를 담당하는 직원이 현재 혹은 향후 경제 상태를 좋게 보는지 혹은 나쁘게 보는지를 집계해서 이제 오십을 기준으로 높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한 쪽이 조금 더 강한 거고, 낮으면 경제가 앞으로 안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 예상 자체가 좋게 보던 것이 상당히 감소해서 예상보다 감소해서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이 피엠아이 구매자 관리 지수가 보여주는 바는 뭐냐면 물품의 구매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보기에 아, 이거 앞으로 내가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은데요 라고 경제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실질적으로 경제에 영향이 있는 조사라고 할 수가 있고, 아, 많은 투자에서도 이 피엠아이를 상당히 참고를 하고 있죠. 결과적으로 이월 삼 주차를 포함해서, 어, 주식 거래가 이루어진 오 일 동안 코로나십구에 대한 공포감이 종식되지 않고 실적에 실질적으로 충격이 기업들에게는 이미 가해지고 있고, 그것이 더욱더 앞으로 그 충격이 나타날 것이라는 의견이 계속해서 대두되면서 미국 증시는 대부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오 일간 하락한 수준이 됐습니다. 사실은 그 전까지는 다시 나스닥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불안감이 꺼지지 않아서 그것이 한풀 꺾이는 모습을 보여준 지난 일주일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사실 대구에 감염이 급속도로 전파가 되면서 어, 지역 경제에 대한 타격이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방역에 대해서는 뭐 나나 또는 우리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어, 자꾸 밀집지, 즉 집단이 모이는 형태의 무언가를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사회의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함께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모두들 몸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이월 삼 주차 이슈 하이라이트 여기까지 해서 이상 TMook이었습니다.